저희 남편이 제 팔을 붙잡더니, 그때는 인터넷이 지금처럼 없을 때고 집에 지구본 같은 게 다 이렇게 있을 때예요. 손을 막 잡더니 저보고 소말리아가 어디 있는 줄 아느냐요. 소말리아가 어디 있는 나라인 줄 아세요? 모르죠. 당연해요. 제가 그때까지 관리비를 언제 내면 되는지, 우유값이 얼마인지, 신문값이 얼마인지, 나는 오늘 갯돈을 이달에 적금을 얼마를 넣으면 되는지 그것만 알면 되지 내가 소말리아가 어디 있는지 알 게 뭐냐는 거죠. 무식하기 짝이 없대요, 저한테. 머리만 커가지고 그 속에 뭐 들었는지 모른대요. 그러더니 조금 있다 저보고 뭐 또 그 말을 한 게 미안했는지 괜찮대요. 어디 가면 찾기 쉬워서. 자, 보통 때 같으면 남편의 이 말조차도 아, 나는 살림 사는 얘 편내니까 아, 뭐 그래, 너 오늘 또 뭐가 기분이 틀어졌구나, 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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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그냥 땅만 보고 가만히 있었죠. 그날은요, 뭐에 쉬었는지 제가 남편 팔을 확 잡았어요. 너 뭐 그렇게 똑똑해? 내가 소말리아 모르는 게 그거 왜 잘못된 거야? 너는 뭘 그렇게 똑똑해? 15년을 살고 처음으로 남편한테 너랄 소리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이 저보고 이게 미쳤냐요, 저한테. 미친 거죠. 제 삶이 억울하다는 생각을 그때 처음 한 거죠. 내가 그렇게 바보야? 내가 이렇게 아이를 키우느라고 전념하고 살아온 15년이 당신한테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그냥 아주 쓰러져가는 예편내로 보인 거야? 내가 너한테 이것밖에 아닌 존재야? 나도 엄마이지만 나도 여잔데 난 네 아내잖아. 너 나한테 왜 이렇게 말해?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보고 탁 뭐라 그러냐 하면 도대체가 뭘 알려고 하지도 않고 노력도 안 한대요. 그러면서 툭 하면 30년을 제 남편은 제가 살이 쪘다는 걸 아주, 아주 말할 게 없으면 또 휙 잡아요. 좀 달리기라도 해서 살이나 좀 빼지. 그러면 알죠. 아, 네가 지금 말이 궁해졌구나. 제가 알죠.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고 사는 세월이었는데 그 말을 하는 순간 내가 너무 남편하고 소통하지 않고 살았구나. 내가 일방적인 그냥 어미를 하고 살았구나라는 게 굉장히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억울했어요. 그날따라 비는 왜 그렇게 추적추적 오는지 참 서글프더라고요. 그러고 가서 거울을 보니까 저도 눈은 있잖아요. 제 꼴이 봐줄 수가 없는 지경이에요. 너무 오랜 동안 화장도 하지 않아서 피부는 아주 메말랐고요. 머리는 집에서 저 혼자 파마를 혼자 했다 풀었다 해서 머리는 그야말로 소파 방정환이라고 저희 남편 그런 게 소대가리 파마한 거래요. 정말 제 형상이 남편을 나무라지 못하겠다. 자업자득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하염없이 울었어요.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밥솥에 밥을 나 혼자 먹자고 해본 적도 없었고 나를 위해서 쌀을 씻어본 적도 없었고 나의 15년은 정말 내 가족을 위해서 고시성을 가진 내 세 사람을 위해서 나는 쌀을 씻고 밥을 했는데 왜 난